2025년 6월 22일 1분 경제. 1. 외부 정치 지정학적 불안에도 코스피 3년 6개월 만에 3,000선 회복. 2. 한국 미국 간 제3차 무역협의 개시, 관세 스냅백 재부과 회피를 위해 7월 8일까지 타결을 목표. 3. 국내 미술 경매 투자 플랫폼서 1조 원 규모 사기 의혹이 제기되며 금융시장 경계감 확산. 4. 금값 상승 지속 안전자산 수요 확대. 5. 디지털 화폐 스테이블코인 법제화 추진 움직임. 6. 중동 긴장 고조 세계 에너지 불안 확대. 제유가, 보험료 상승 및 인플레이션 압력 확대. 7. 세계은행 미국 성장 절반 수준으로 둔화 무역장벽이 주요 원인. 8. 미국, 중국 간 수출 관세 인하 일시 조정이나 고율 관세 유지로 무역 흐름 불확실성이 지속. 9. 주담대와 신용대출 동반 급증, 코스피 집값 오름세가 촉매제. 10. 경기 침체와 수출 부진 속에 한국은 금리 인하와 추경을 동원해 경제 위기에 대응.